중국에서 오셨네요. 조이 씨, 참가곡은 옥주현의 레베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장희월 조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중국 사람이야.
음.
밤바다의 깊은 신음소리가 저주를 부르고 검은 그림자들이 창문 틈으로 우릴 쳐다봐 문을 잠궈 다 도망쳐. 방마다 스며있는 늪습한 이 기운 바로 그녀의 긴 그림자. 레베카 지금 어디든 멈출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바람이 부르는 그 노래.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 맨돌리로.
어우, 노래 잘하네요. 네? 노래 잘해.
너의 어떤 말도 다 듣고 있어. 조심해 도망쳐. 이 집안 모든 것은 다 그녀의 것. 배신의 대가 참혹하지 유선 없어. 그녀의 숨이기들 여기 이 저택은 매일 그녀만을 기다려. 레베카 지금 어디든 멈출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바람이 부르는 그 노래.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 맨돌리로 전부 그녀의 것.
손댈 생각도 마. 그냥 복수의 시 레베카. 지금 어디든 멈출 수 없는 심장 소리 들려와 바람이 부르듯 그 노래 레베카 나의 레베카 어서 돌아와 여기 매달리라 레베카.
아, 네, 조이 씨의 세 번째 무대였습니다.
어,
와.
와, 감동적이네.
이게 이제 가수, 이게 이제 가수였다가 뮤지컬 배우로 대변신하고 성공한 옥주현 씨의 예, 뮤지컬 곡 레베카. 아, 옥주현 씨하고는 또 다른 느낌으로 옥주현 씨 목소리하고는 좀 다른, 그죠? 굉장히 파워풀한 목소리로 불러주셨습니다.
네.
아, 중국 분이세요.
네, 맞아요.
오신 지 얼마나 되신 거죠?
저는 한국에 온 지 한 칠 년, 거의 칠 년 됐습니다.
칠 년.
네.
그럼 어떻게 대학을 오신 거예요? 아니면?
네, 맞아요. 저 대학교부터 지금 대학원 다니고 있습니다.
아, 대학을 한국으로 오시고 대학원 다니고.
네.
그럼 전공이 혹시 성악?
아, 원래 성악 하다가 어, 실용음악과 들어갔다가 이제 뮤지컬 배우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실용음악과. 아, 그러니까 전공이시네요, 어떻게 보면. 예. 아니, 근데 말씀하시는 중에 자꾸 뒤로 갔어요. 얼굴 그렇게 작아 보이고 싶으세요?
아니, 아니. 너무 떨려가지고.
아니, 내가, 내가 거의 아, 아니, 내가, 내가 거의 뒤를 보고 지금 인터뷰를 해야 돼.
<laughs> 그냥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어, 중국에도 제가 알기로는 콘테스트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프로그램이.
네.
나가보신 적 있으세요?
없습니다.
그러면 콘테스트 프로그램 처음이에요?
거의 처음이에요.
거의 처음은 뭐죠?
아니, 그냥 너무 떨리고 있는데 중국에 있을 때는 그때는 네, 그, 그때는 노래 시작도 안 됐어요.
<laughs> 예. 예, 중국에도 뭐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한국에 와서 시작됐습니다.
아, 어, 그럼 왜 한국에 오셔서 가요를, 우리 한국의 어떤 가요의 매력을 느끼셨나요?
아니, 엄청 네.
뭐라고 생각하세요? 한국 가요의 매력?
저는 그냥 진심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진심이 느껴지는 노래다.
네. 네, 저는 발라드 제일 좋아해서.
어, 어, 예, 예. 자, 아까 레베카 고음 낼 때 이정현 씨가 그냥 깜짝 놀라가지고 어, 충격을 먹은 듯한 표정을 지어주셨거든요. 예, 왜 그러신 거예요?
네네. 어, 제가 봤을 땐 대륙을 휘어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네, 그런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고 적어도 파워 면에 있어서 또 발성적인 완성도 면에 있어서는 뭐 저는 어차피 잃을 게 없는 사람이라서요.
아, 네네.
<laughs> 옥주현 씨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 엄청 어, 엄청 영광입니다. 네. 그냥 뭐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네.
이건우 씨?
혹시 뮤지컬 곡도 작사하십니까?
제가 뮤지컬은 작사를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오늘 그 조이 씨 노래를 들으면서 뮤지컬 작사도 제가 들어가야겠다.
아.
아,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 영어입니다.
이제 예, 이분은 사실은 그 외국 분들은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아무리 잘 귀담아 들어도 발음이 결국은 문제가 돼요.
음.
그래서 정말 완성도가 백 퍼센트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분은 전혀 저는 발음에 어색한 점을 한 군데도 못 느꼈어요.
음. 오, 오.
그 말씀을 하실 때는 외국분의 어, 티가 나는데
오,
네네.
노래할 때는 전혀 안 나요. 사실 이게 프로거든요.
어. 아.
그리고 어, 어떠한 노래도 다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 정말 기대되는 가수가 또 한 번 나왔네요.
네네네네. 어, 예. 조이 씨.
네.
예, 뭐 만족하신 무대였던 것 같아요, 본인은.
네.
예, 오늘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谢谢.
谢谢.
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